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렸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 신박사의 장마감 복귀 방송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시장 뭐 전반적으로 좀 조정받았죠. 예, 뭐 아시아권 증시 전체적으로 또 이제 미국 증시에서 특히나 반도체 업종이 이제 급락을 하다 보니까 한국 증시가 시작부터 뭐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뭐 마이너스 구 퍼센트로 시작했죠. 그래서 그 영향이 뭐 전반적으로 시장을 좀 압도하는 그런 부분이었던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최근에 시장이 상당히 좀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차익 실현에 대한 어떤 욕구도 상당히 커져 있는 구간에서 이제 지수에 좀 안 좋은 내용이 미국에서 이제 나왔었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네옴시티 관련해 가지고 또 이슈가 이제 나오다 보니까 거기에 따른 또 차익 매물 해서 대형주 또 중소형주 단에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지수는 좀 조정을 좀 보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바이오 종목들 중에서는 바닥을 확인하는 모습이 확연히 연속적으로 나오는 종목들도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이제 전체가 다 빠지면 사실 와 이거 다시 또 내려앉는구나, 붕괴되는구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 그게 아닌 거죠. 예. 좀 많이 오른 거는 좀 차익 실현도 나오고 아직 여전히 바닥에 있는 것들은 또 수급이 들어오고, 그래서 시장은 과거 대비 상당히 또 안정화되는 어떤 흐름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좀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장 정리해보면서 또 필승의 전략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죠. 오늘 코스피 지수 일 점 삼 퍼센트 빠졌습니다. 거래대금 그래도 이제 높은 수준 유지하고 있어요. 팔 점 사조. 예, 상승 종목수보다 하락 종목수 오늘은 세 배 이상 많았기 때문에 어쨌든 약세 흐름의 어떤 강한 어떤 분위기였다. 코스닥 증시도 영 점 칠오 퍼센트 약세 마감했고요. 칠백삼십칠 포인트, 거래대금 오 점 육조, 그리고 상승 종목수보다 하락 종목수가 한 두 배 이상 많았던 시장 흐름이었습니다. 오늘 수급이 조금 빠졌는데요. 코스피 쪽에서 외국인이 삼천팔백억 순매도, 기관이 천이백억 순매도 해서 합쳐서 오천억 정도 이제 개인이 샀고 이제 외국인 기관이 팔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코스닥 쪽에서는 외국인 기관이 각각 구백억대씩 순매도, 그리고 선물 쪽에서는 외국인이 막판에 와 이거 한 사, 오천 계약 정도 쓸어 담았죠. 그래가지고 선물을 끌어올린 채 이제 마감됐는데요. 오천 계약 정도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객 예수금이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오십일조. 예, 이게 사십, 어, 사십한 육조 이렇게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다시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증시가 조금, 어, 분위기가 좋아지다 보니까, 예, 자금을 다시 이쪽으로 돌리는 쪽이 늘어나는 것 같고, 신용융자 잔고는 뭐 크게 늘어나지 않고 십육조 사천억 정도 수준 유지하고 있습니다. 음, 오늘 수급, 아, 그 해외 시장 보죠. 어제 미국 증시는 소폭 마이너스였는데요. 반도체 업종이 약하다 보니까 나스닥 지수가 나스닥 지수 중심으로 일 점 오 퍼센트 빠졌고요. 오늘 니케이 증시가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밀렸고, 홍콩은 일 점 이 퍼센트 약세, 대만은 보합 정도, 예, 보합 정도로 돌려 세웠습니다. 그래서 플러스는 아니지만 양봉으로 돌려 세우는 흐름, 그리고 상해 증시도, 어, 양봉으로 돌려 세우는 흐름. 그래서 장중에는 아시아 전반적인 증시가 약세였는데, 나스닥 그 선물이 그 오후 들면서 좀 플러스로 올라오고, 또 이제 지금 현재 다섯 시 이십 분인데요. 나스닥 선물 지수가 플러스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되고 있네요. 그래서, 어, 오후 들면서 전반적으로 좀 나아지는, 회복되는 흐름들이 좀 펼쳐졌다. 그래서 그렇게 좀 보면 될 것 같고, 업종별 이제 수급 보면 뭐 역시나 이제 전기전자 업종에서 천팔백억 외국인들이 이제 순매도를 하는 흐름을 보였습니다. 코스닥에서는 뭐, 뭐 골고루 뭐 차익 실현 정도의 어떤 흐름들을 보여줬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해외 이제 쪽에서 보면 원달러 환율을 보겠죠. 음, 여기서 조금 이제, 어, 바닥을 다지려는 형태, 예, 그런 형태로 좀 올라오면서 오늘은 좀 시장의 조정의 분위기를 환율까지 같이 만들어주는 이제 부분이 컸던 것 같고요. 오늘 시총 상위 종목들을 하나씩 좀 보도록 하죠. 삼성전자 이 퍼센트 약세에서 이십일선까지 내려오진 않았지만 일단 십일선을 좀 깨는 흐름으로 최근에 반등 흐름 속에서 이제 조정을 좀 보인다는 부분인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오늘 의미 있었던 거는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인데요. 와, 어제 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육 점 칠 퍼센트 빠졌죠. 예, 수요에 대한 어떤 둔화 위축 이런 부분이 이제 업황 회복을 좀 더디게 할 것이다. 뭐 이런 부분이 작용했는데, 어, 역시나 이제 하이닉스도 급락에서 출발할 걸로 예상이 되는데, 와, 구 퍼센트는 좀 심했죠. 그래서 바로 이제 수급이 들어오면서, 어, 종가는 마이너스 사 퍼센트. 그래서 이게 이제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요. 사실 시장 분위기라든지 어떤 업종의 어떤 흐름 자체가 사실 부정적이면 이게, 예, 음봉으로 마감해야죠. 음봉으로 마감하든 사실 요걸 깨버리는 흐름으로 전개되든, 아니면 이제 마이너스 한 삼, 사 퍼센트로 시작했다가 쭉 밀어버리는 형태로 전저점을 깬다든지 하면 이제 우리가 야, 이거 아직 멀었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어, 시초가부터 바로 수급이 들어온 거잖아요. 예, 그래서 거의 종가가 고가 부근으로 마감했기 때문에 계속 저점을 높인다는 것 자체는 시장 분위기가 과거와 좀 달라졌다. 예, 약세 기조의 어떤 흐름 속에서 어느 정도 바닥을 다지는 어떤 수급들, 그리고 추세를 전환시키고자 하는 어떤 메이저 수급들의 분위기가 조금씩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이 여기 다 모여 있죠. 그래서 장기 평선 위에 십만 원 이상이 있는데요. 여기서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의 어떤 구간을 거치고 이제 거래가 이제 점점 줄어들고 이렇게 되면 어느 정도 위로 이제, 예, 올라가려는 어떤 추세 전환적인 어떤 흐름들이 이제 나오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어, 그 시점에서는 이제 장기 평선 try를 하겠죠. 예, try 하다가 이제 다시 또 저항 맞고 몇 번 타진하다가 이제 돌파하는 흐름이 전개되면, 아, 이제 좀 시장이 강세로 돌아서구나. 예. 그래서 그 전에 이제 우리는 조짐을 저점을 계속 높이는 어떤 모습들 속에서 악재가 나와도, 예, 붕, 이제 전저점을 깨지 않는 모습 속에서 시장의 분위기가 바뀌었구나. 이걸 이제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SK하이닉스는 굉장히 중요한 어떤 그 시그널을 알려줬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너무 이제 시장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 없는 구간이라는 걸 얘기해줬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차전지도 좀 조정을 받았죠. 예, 엘지엔솔이 영 점 오 퍼센트 빠졌고, 하지만 이제, 어, 양봉이죠. 음. 삼성 에스디아이도 최근에 이제, 이제 재료가 좀 나오면서 어떻게 보면 조인트 벤처 합작사 설립에 대한 어떤 내용이 나오면서 약간 차익 물량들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오늘도 삼 퍼센트 밀렸고, 그리고 이제 에스케이이노베이션도 삼 점 육 퍼센트 밀렸고, 어, 셀트리온 보합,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영 점 오 퍼센트 약세해서 바이오가 그나마 이제 오늘 방어를 해주는 그런 형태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에코프로비엠, 엘엔에프, 이차전지는 전체적으로 다 이제 조정이었어요. 천보도 오 퍼센트 조정이었고, 리노공업이 육 퍼센트 강세를 보이면서, 어, 오늘 이렇게 튀어오르는 흐름이 전개됐네요. 삼 분기 실적이 예상을 상회했다 하면서 reporting도 나오고, 뭐 실적 이기는 장사 없죠. 예, 그 부분이 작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오늘, 어, 바이오가 이제 그래도 시장에서는, 어, 강했기 때문에 레고캠 바이오가 사 퍼센트 상승으로 지금 바닥권에서 계속 연속 상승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지수와 별개로 이제, 어, 바닥을 다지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고, 에이비엘 바이오 같은 경우는 장기 평선을 뚫어냈거든요. 예, 여기서 지금 수급 자체도 기관들의 수급으로 끌어올렸기 때문에, 예, 상당히 또 돌파 그리고 추세 전환의 가능성을 높였다 보면 될 것 같아요. 디씨셀도 일 퍼센트 상승으로 최근 바닥에서 이제 연속 상승을 보이면서 어쨌든 좀 추세 가능성 그리고 기관들의 수급까지 같이 들어온 형태가 보여지고 있죠. 에스팜도 영 점 구 퍼센트 상승해서 지금 유망한 바이오 종목들, 뭐 지놈앤 컴퍼니도 오늘 칠 퍼센트 넘는 급등에 신규 상장주 중에서는 루닛하고 또 보로노이 같은 기업이 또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서는 형태 시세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고바이오랩도 바닥권에서 슬슬 이제 수급들이 들어오는 형태가 나타나고 있고요. 오늘 셀트리온 헬스케어하고 셀트리온 제약도 보합 정도 마무리 지으면서 시장보다 강한 어떤 흐름이었죠. 에스케이바이오팜도 최근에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죠. 예, 매출이 이제 급증하는 패턴이 이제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오늘 시장 대비 강한 흐름들 나온 일부 바이오 종목들 역시나 이제 바이오가 바닥을 확인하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또 우리가 아, 볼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었고요. 반도체 업종 내에서도 뭐 피에스케이라든지 예, 이런 원익 아이피에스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조정 시 사실 그 조정 시마다 이제 분할로 사는 전략도 괜찮죠. 어쨌든 반도체 업종도 바닥을 다지는 어떤 모습들이 지금 계속 연출되고 있기 때문에 이 소부장 업체들, 특히나 이제 전공정 장비라든지 이런 기업들은 가장 선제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는 업황이 돌아설 때 그런 어떤 부문이라는 걸 좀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 한 일에서 한 삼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요. 그래도, 어, 조정 시 예, 기회 부분으로 우리가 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씨에스윈드가 이제 어제 엄청난 수주 소식을 냈는데요. 오늘도 시장 대비 강한 예, 일 퍼센트 상승을 이제 내는 흐름을 보여줬고, 효성 첨단 소재가 플러스, 수소 관련해서도 오늘 좀 흐름이 나쁘지 않았죠. 예, 그런 모습들이 시장의 어떤 분위기를 이제 이야기해주고 있는 모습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그 테마단에서 섹터단에서 이제 그 로봇 관련주들이 좀 좋았는데요. 에스피지 이 퍼센트 상승. 장기로는 상당히 조, 좋을 수밖에 없는 쪽이죠. 예, 그래서, 어, 에스피지 같은 기업들은 사실 꾸준하게 우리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다. 여기 보시면 육십일 선, 백이십일 선 이제 중기 이평선 지지를 받죠. 예, 그만큼 대기 수급들이 있다는 걸 얘기해 주는 거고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마찬가지로 대기 수급이 있기 때문에 밑에까지 내려오지 않고 저 정도에서 이제 일단락 시킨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알에스 오토메이션, 뭐 유엘 로보틱스 이런 것들도 중기 이평선 정도에서는 지지를 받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네요. 어쨌든 로봇 관련주들이 오늘 좀 좋았고, 이차전지는 전반적으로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예, 에코프로도 이 퍼센트 약세, 코스모 신소재도 오늘 사 퍼센트 약세, 포스코케미칼, 대주전자 재료는 약보합 정도, 음, 나노 신소재 일 퍼센트 약세, 코스모화학은 일 퍼센트 약세.
일진머티리얼즈 이 퍼센트 약세에서 전반적으로 다 약세인데 엔캠이 좀 조정이 셌네요. 육 퍼센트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래에셋 이제 그 시황 리포트 간략하게 보면요. 어, 어쨌든 뭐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사 퍼센트 급락한 게 일단은 큰 영향을 미쳤다 보면 될 것 같고요. 일부 또 네옴시티 관련주 중에서는 또 현대로템 같은 것들 또 협력한다는 내용들이 또 이제 상승세를 좀 만드는 역할을 해줬고, 또 이제 부산에서 지스타라는 또 게임 전시회가 열리면서 뭐 크래프톤, 엔씨소프트 등의 이제 게임사들도 이제 소폭이지만 좀 상승을 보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쨌든 반도체가 이제 오늘 시장 분위기를 뭐 압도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마이크론이 수요 부진 우려 때문에 에, 디램과 낸드에 대한 웨이퍼 감산 발표, 이게 이제 업황 둔화 전망을 에, 또 이제 추가적으로 만들면서 매물이 출회되는 모습을 좀 보이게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중국은 계속적으로 이제 제로 코로나가 지금 계속적으로 간헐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이 부분이 어, 시장에서도 계속적으로 이제 어, 압박을 주는 형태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반도체 기업들 시설 투자 계획을 보면 삼성전자는 뭐 인위적 감산이 없다 이제 발표를 했죠. 하이닉스는 내년 설비 투자, 시설 투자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을 감축한다 해서 일단 뭐 적자 가능성도 이제 열려 있는데, 인텔 같은 경우는 이백십억 달러 감축, 티에스엠씨는 올해 투자액 십 퍼센트 감축, 마이크론은 내년 설비 투자의 삼십 퍼센트를 감축한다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야, 삼성전자는 이게 뭐 치킨 게임 들어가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삼성전자는 인위적 감산이 없다. 음, 그리고 이제 오늘 네옴시티 관련해 가지고 이제 양해각서 내용이 이제 산업통상자원부 쪽에서 이제 나왔는데요. 여기서 보면 현대로템, 롯데정밀화학, 디엘, 디엘 이제 그룹, 디엘 이제 건설 요쪽, 삼성물산도 상당히 또 지금 엠오유, 모듈러, 또 이제 그린 수소 쪽에서 이제 이렇게 또 협력 방안을 하고 있고, 대우건설, 그래서 엠오유 단이기 때문에 아직 뭐 구체적으로 이제 들어간 건 아니죠. 그래서 차후에 이제 순차적으로 이쪽에서 뭔가 이제 발주도 나오고 이런 소식들이 아마 있을 걸로 생각이 되고요. 효성중공업, 두산에너빌리티, 국내 이제 주요 기업들 전체적으로 다 합의를 이제 엠오유를 맺는 모습입니다. 코오롱 글로벌, 두산에너빌리티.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 석유, 가스, 그린 수소, 이제 그린 수소 쪽으로 이제 친환경 에너지 쪽으로 이제 하는 부분을 국내 한국전력, 대우건설, 삼성물산 이런 기업들하고 같이 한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스마트폰, 스마트팜 쪽으로 또 코오롱 글로벌과 같이 한다는 부분, 또 이제 산업용 피팅 밸브 생산 협력으로는 비엠티라는 회사, 그리고 백신 쪽도 협력을 다지네요. 백신 쪽 유바이오로직스, 예, 이런 기업들. 그리고 또 에스오일이 이제 최대 주주가 아람코잖아요. 사우디 이제 아람코기 때문에 뭐 빈살만 왕세자 방문 맞춰가지고 대규모 투자 발표를 했던 것 같고요. 요 건설을 삼성물산하고, 예, 몇 개 기업이 같이 맡는다고 하죠. 그래서 그 내용이 오늘 좀 흘러나왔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제 국내 주요 기업과의 엠오유, 이제 이제 그 조금 더 구체화된 어떤 내용, 그리고 발주나 수주 소식들이 차후에 좀 나오지 않겠는가, 뭐 이렇게 좀 생각되는 오늘 네옴시티 관련 내용이었고요. 그래서 이제 네옴시티 관련해서 이제 뭐 대장주 역할을 했던 뭐 한미글로벌 이런 것들은 미리 이제 많이 올랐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또 차익 실현 물량과 함께 이제 시세가 꺾이는 흐름이 전개됐던 것 같은데요. 어, 반대로 이제 그 이 우크라, 우크라이나 이제 관련된 재건 관련주들은 안 빠졌어요. 결국 이제 아직 시세를 내지 않았고 그 시, 이제 테마는 진행 중이라는 걸 얘기해 주는 거겠죠. 그래서 뭐 진성 티이씨라든지 현대건설기계 이런 종목들은 거래도 안 터지고 또 이제 시세가 이제 꺾이는 흐름도 안 나왔다는 거는 이제 네옴시티 관련 테마와 또 우크라이나 관련된 테마는 분리돼 있는, 예, 부분인 거죠, 결국은. 그래서 두산마캡 이런 것들은 오늘 플러스 마감이 됐고, 또 현대 두산 인프라코어 이런 것도, 예, 크게 빠지거나 이제 거래량이 안 나오면서 결국은 우크라이나 관련된 재건이, 예, 뭐 좀 임박한 어떤 흐름들이 좀 전개되고 있기 때문에 고, 거에 맞춰가지고 아마 이제 시세 가능성들이 열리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네옴시티 관련 기업들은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왔고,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예, 건설 기계라든지 이런 쪽의 기업들은 좀 진행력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좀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는 지금 한국에 주택 건설을 이제 요청을 했죠. 예, 그만큼 우리가 이제 뭐 동유럽이라든지 중동 쪽에서 이제 건설을 야, 끝까지 남아가지고 이제 그 신뢰를 지키는 그런 걸로 유명하잖아요. 우리나라 이제 건설이. 그러다 보니까, 어, 그만큼 한국에 이런 것들을 요청하는 것 같고, 그만큼 우크라이나 이제 재건에 대한 부분이 들어가게 된다면 한국의 기업들도 상당한 또 이제 수혜로 작용하지 않겠는가 하는 게 지금 시장에서 좀 퍼지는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금 이미 이렇게 좀 요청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어느 정도 뭐 협, 평화 협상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간다는 소식이 나오게 된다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또 수혜주 기대감들이 시장에선 좀 불어닥치지 않겠는가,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어, 사실 구, 구백조, 이 엄청난 규모죠. 예. 우크라이나 전쟁 피해로 인한 전후 재건 비용으로만 구백칠십이조 원이 소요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다. 이에 우크라이나 정부는 지난 칠월 한국에 주택건설 지원을 요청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당장 뭐 modular, 모듈 좀 만들어서 가져와 가지고 하는 거겠죠? 예, 어쨌든 빨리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런 어떤 건설 쪽 관련된 기업들이 이쪽에 대한 수혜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 관련된 리포트 간략하게 좀 볼게요. 어, 어쨌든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어, 사 분기 또 내년 일 분기 정도까지는 최소한 그 실적이 굉장히 좀 좋지 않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어, 올라가는 부분에 있어서 이제 주가가 이제 올라가는 부분에 있어서 조금 이제 제한적이겠죠. 예, 그래서 어쨌든 실적도 나올 때쯤 되면 또 이제 물량들이 나온다든지 선제적으로 이제 그 뭐랄까 매도하는 어떤 물량들 이런 것들이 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실적이 올라오지 못하고 기대감으로 올라갈 때는 어, 어느 정도 상승이 제한된다고 좀 생각하면서 이제 일부 이제 단기적인 관점의 어떤 트레이딩 전략 이런 것들이 좀 섞을 필요가 있죠. 그래서 제가 이제 반도체 관련된 기업들도 소부장 기업들도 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실적이 막 제대로 잘 안 나올 수 있으니까, 예, 그런 부분에서 너무 기대감으로 가파르게 이제 단기적으로 올라오면 일부 차익 실현하면서 또 떨어지면 또 이제 물량을 늘리면 되잖아요. 그런 전략을 쓰는 게 필요하다. 또 바이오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이오 쪽도 바닥에서 너무 가파르게 이제 올라오면 지금 당장 뭐, 뭐 강세 패턴으로 갈 수 없기 때문에 결국은 어, 앞에 매물대에 놔줄 수도 있고, 그래서 적당히 이제 수익이 난 상태에서는 또 이제 트레이딩 전략을 또 쓰는 게 낫다, 이런 얘기를 들었고, 이차전지 섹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실적 수반하면서 이제 가는 섹터고, 또 이제 한 일 년 정도 박스권 조정을 거쳤기 때문에 어쨌든, 어, 저점에서 이제 조정 시 이제 물량을 재차 모아가는 전략들, 이런 정도가 나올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반도체 쪽은 사 분기에도 예상보다 더욱 가파른 가격 하락을 이제 보일 것이라는 점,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요 한화증권 리포트에도 이제 굉장히 뭐 부진할 것이다 이렇게 좀 써 있잖아요. 어, 재고 조정 과정에서 큰 폭 가격 하락이 불가피하다. 뭐 기존 추정이 디램이 이십 퍼센트, 낸드가 이십오 퍼센트 빠지는 건데 값, 하락폭이 가파를 것으로 판단한다. 그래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이제 비슷한 전망을 뭐 이 리포트 내용하고 비슷한 전망을 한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뭐 확인 사살하면서, 예, 주가가 이제 급락하는 어떤 패턴이 나온 것 같은데요. 뭐 특별한 내용이 아니란 말이에요. 오늘 뭐 반도체 기업들 빠진 이유가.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그렇게 트레이딩적인 어떤 전략들을 가져가는 게 일단 또 합리적일 수 있다. 예, 투자 심리상으로도 그렇게 좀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 또 이제 SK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여기 한화증권에서 사 분기 적자 전환을 전망한다. 예, 그래서 전방시장 수요는 여전히 부진하며 업계 재고 조정 영향으로 메모리 가격은 기존 예상보다 더욱 가파르게 하락할 것이다 하면서 영업적자 사천구백억을 지금 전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예, 일단은 하이닉스의 어떤 변동성을 좀 키우고 있다. 빠질 때도 크게 빠지고 뭐 반등도 이제 좀 세게 나오긴 하지만 어쨌든 요 적자라는 부분은 상승을 좀 제한하는 역할을 해줄 것이다. 그래서 그렇게 좀 봐야 될 것 같고, 바닥도 어느 정도 이제 뭐 제한되고 확인되고 있지만 사실 상방도 제한될 수밖에 없는 지점, 결국 기간 조정의 기간으로 구간으로 넘어간다. 이렇게 좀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외국인과 기관의 이제 동시 순매수 쪽 보면요. 오늘 엔씨소프트, 카카오 요 두 종목이 이제 금액은 크지가 않아요. 이백억대, 백이십억대 이제 순매수, 그리고 씨에스윈드가 구십오억 순매수로 이제 일 퍼센트 정도 상승했는데요. 오늘 뭐 수급은 전체적으로 별로 되지가 않네요. 오리온, 또 두산인프라 코어 이런 기업들이 이제 수급 상위에 좀 포진돼 있고, 두산밥캡이 독특하고 덴티움이 예, 오늘 수급이 좀 붙었네요. 코스닥 넘어가서 오늘 바이오 종목들이 좀 보이는데, 일단 에이비엘 바이오하고 어, 로봇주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기업들, 샤페론 바이오 종목 이런 것들도 좀 보이네요. 피에스케이 이제 반도체 관련 주고요. 예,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좀 보이. 오늘은 뭐 개별적인 종목, 예, 그러니까 시장이 좀 조정 성격이다 보니까 두드러진 게 좀 나오지 못했던 그런 장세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 오늘 장은 요 정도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시장이 가파르게 이제 바닥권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좀 조정 그리고 이제 차익 실현 정도 이제 나오는 것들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 감안하면서 시장을 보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오늘 하이닉스 보셨듯이 그래도 시장에서는 어느 정도 좀 안정된, 그리고 더 이상 뭐 최악의 일로로 가는 그런 흐름은 좀 전개되지 않고 있다는 게 그래도 좀 괜찮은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음, 신박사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